버디 성공. 어, 뽕샷. 위험해. 도로 맞으면 안 돼. 아! 와! 아, 너무 잘 맞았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크라운cc에 왔습니다. 조천 쪽에 있는 골프장인데요. 약간 동쪽에 있는 굉장히 동남아 같은 야자수 많은 그런 구장이고요. 일 번 홀입니다. 나무 우측으로 공략을 해볼게요. 당겨지지만 않도록. 안 돼! 나도 우, 왼쪽! 네. <laughs> 도로 맞고 나감. 네, 도로 맞고 <laughs> 첫 홀부터 왼쪽만 가지마 이랬는데 첫 홀부터 나가. 너무 급하네요. 네, 저는 죽어가지고 이 옆에서 놓고 치겠습니다. 좀 캄 다운을 해야 됩니다, 지금. 팔십 미터 사팔 잡았어요. 음, 감사합니다. 파 가능! Let's go!
Wow.
지금 해저드 갔다가 세 번째 샷을 요 정도 쳤는데 공이 완전 반이 박혀 있네요. <laughs> 네, 마크하고 divot 수리를 했습니다. 저는 오른쪽 옆 라인. 아, 내리막. <gasps> 이렇게 많이 간다고? 안 돼! 야, 내리막 셌구나. 오르막만 보고 자신 있게. 열렸어. 아, 더블. <laughs> 이게 뭐야. 더블입니다. 시작부터. 승아야. 백십육 미터 파 쓰리입니다. 아, 왼쪽. 안 돼. 아우, 완전 마라도 온? 제주도 온? <laughs> 아, 땡겨졌어요. 추자도입니까? <laughs> 저는 온이 안 됐습니다.
맞다, 멀다.
나도 왼쪽 오르막. 저는 사팔로 붙이기 작전을 해보겠습니다. 안 굴른다, 안 굴러. <laughs> 물기 때문에 조금 안 굴르는 것 같습니다. 거리감은 딱 좋았는데요.
감사합니다. 파! Two on one putt입니다. 크라운 씨씨는 동코스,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동코스만 양잔디고 나머지는 조선잔디로, 잔디 컨디션이 지금 양잔디인데도 되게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슬라이스 홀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약간 좌측을 보라고 하는데 저는 드로우성이기 때문에 많이는 안 보고 일단 사백삼십 미터 되는 파파이브입니다. 말리는 샷이 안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것도 좀 말렸네요. 오, 벙커 들어갔나요? <laughs> 저는 티샷이 벙커에다 빠져버렸네요. 아, 근데 다행히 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지금 파파이브 세컨인데 음, 이백오십 정도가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탈출각이 나쁘지 않아서 삼 번 유틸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게 잡고 그냥 top ball, top ball 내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top ball이네. 이게 뭐야? 좀 무리한 시도였나 봐요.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요것도 뒷땅인데 다 굴러갑니다. 포온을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백십삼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앞핀이고 그래서 저는 그냥 약간 팔 번으로 가볍게 치려고. 아, 이상해, 이상해. 너무 안 맞아. 포온도 실패입니다. 뭐 하는 거야? 이십오. 캐리 약간 이십오 느낌으로 쳐보겠습니다. 셋! 와, 오케이 존인가요? 야, 보기로 막았네요. 진짜. 천만 다행입니다. 컨시드 보기예요. 지금 삼백팔십 미터, 삼백구십 미터 정도 되는 파파이브입니다.
어디 갔지? <laughs> 아, 앞으로 튀었는데? 백팔십 정도 맞고, 아, 오르막까지 해서 백육십 정도만 잘라갈게요. 남은 거리는 이백이거든요. 그러니까 짧은 파파이브기는 한데, 네, 약간 우측으로 갔지만 그래도 페어웨이인 것 같습니다. 쓰리온에는 문제 없습니다. 일단 쓰리온 성공했으니까 버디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커 있는데 그래서 한 일 미터에 붙었습니다. 그러면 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렵게 하나 했네요. 버디 성공! 지금 첫 홀에 더블하고 막 파이브에서 파이브 온하고 물론 보기로 막았지만 지금 난리도 아니었는데 다행히 서비스 홀 같은 조금 짧은 파파이브에서 버디를 했습니다. 웨지가 좋았네요. 어제 연습한 효과가 있네요. 여러분 이스트 힐스에 가서 숏 게임을 하루 왼종일 하고 오세요. 그러면 진짜 확실히 달라집니다. 진짜 완전 강추. 자, 지금 백구십 미터 파포입니다. 앞핀인데 원래 짧은 데다가 앞핀 놓여 있어가지고 아, 약간 그런데 그냥 조금 짧게 잡고 조금만 우측 보고. 어, 뽕샷! 위험해. 도로 맞으면 안 돼. 아! 와! 와, 대박! <laughs> 완전 말렸는데 도로 맞고 킥 됐다가 네, 나왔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했다.
운이 엄청 좋으신 거예요.
아, 진짜 오늘도 천운이 <laughs> 살려줬습니다. 완전 도로 빵 맞고 킥이 엄청 멀리 됐는데, 아, 나무 맞고 페어웨이로 잘 <laughs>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진짜 못해도 파세이브는 해야 돼. 아니, 깊이 박혀있네요. 공이 지금 안 보이시죠? 러프에 엄청 박혀있네. 약간 우측 같지만 잘 나왔습니다. 되게 박혀있는 것 치고는 좋아요. 흐름 좋습니다. 이거 파만 하겠습니다. 진짜 신이 살려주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아, 안으로만 봤어요?
왼, 왼쪽 살짝 있고요. 내리막만 조금 보겠습니다. 와, 물. 어, 왼쪽이 없나? <laughs>
이거 왼쪽 보신 거예요? 오른쪽 안으로 봤어요. 그렇죠, 우측인데.
이백칠십 미터 파포 원온 도전하는 유진님.
왼쪽이 오비죠? 아, 우측이.
오른쪽이 오비예요.
Good shot!
샤! <gasps> 너무 좋은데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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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완전 핀발인데?
거의 앞에 핀발인데?
일단 가볼게요.
저는 올라갔다고 봅니다.
언니 맞지?
<laughs> 이야. 하, 저는 우측으로 오면서 백칠십오 미터밖에 못 왔고요. 하하. 지금 육십 미터 남았네요. 육십에 약간 오르막 보입니다. 어, 두꺼워요! 아, 너무 두껍게 들어갔습니다. 힘이 들어간 것 같죠? 그렇지만 완전 엣지여가지고 붙여서 파하겠습니다. 와, 지금 완벽한 드라이버로 와, 완벽한 one on을 했고요. 하, 이글팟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nice, nice 이글! 아우! 안 밟아도 됩니다. Nice 버디! Easy 버디. 우측에 살짝 내리막. 요거는 조금 세워가지고 어깨로만 툭. 네, 파입니다. 컨시드 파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구십 미터긴 한데 앞핀이고 해서 네, 저는 피칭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안전하게.
샷! 좋다 이거.
너무 크면 안 돼?
오!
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공략. 네. 아, 저는 왼쪽인데요.
네, 끝에 내려가요.
야, 약간 올라갔다가 약간 내려가는데요. 상당히 쉽지 않은 아니라 진짜 파세이브만 한다는 목표로.
네, 네, 맞아요.
제발 오케이만. 안 돼. 어, 또 이쪽으로 휘네. 근데 캐가 쨍쨍한데도 여기도 많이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스피드가 안 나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짧았어요, 다들. 우측 안쪽을 보고. 감사합니다. 다행히 파로 막습니다. 총 전장은 이백칠십 정도로 나오는데 일단은 우측으로 빠지지만 않도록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멀어지겠다. 너무 안전한가요?
어, 괜찮아요.
아, 멀리 멀리 가네요. 우측은 안 가고 싶어가지고. 많이 멀어졌습니다. 핀에서 우측 물이 무섭기는 했나 봐요. 그래서 백오, 백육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아프기도 하고. 어, 방향은 좋은데 너무 크면 안 돼. 네, 역시나 컸어요. 좀 여유 있게 잡았더니. 약간 포대성 앞핀이라 다들 크게 쳐가지고 그런지 많이 넘어가 있긴 하네요. 우측으로 내리막이니까 우측 보고 좀 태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제발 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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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지. 와, 아, 땡겼어요. 이렇게 또 쓰리 퍼트를 하게 되네요. 전반 막홀입니다. 여기도 그렇게 길지는 않고요. 이백, 아, 이백칠십인데 맞바람이네요. 나도 약간 왼쪽 벙커 안 돼. 어?
뭐야?
아니, 나와 저기 있을 거예요.
푸드덕 소리 나서 위험한데? 안 돼! 천만 다행으로 공이 살아있어가지고요. 깠어요. 셋. <laughs> 네. 네. 굴러서 킥으로 다 갔어요. <laughs> 한 삼 미터 정도만 쳐볼까요? 아, 너무 많이 봤어요. 에휴. 바로 막습니다. 아휴. 거의 삼백 미터 되는 파 포고요. 후반 남코스 시작합니다. 오늘 저도 좀 왼쪽으로 말리는 볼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완벽하게 푸시 드로우로 공만 때렸네요. <laughs> 아, 지금 남코스는요, 조선잔디입니다. 근데 와, 굉장히 길어요, 풀이. 페어웨이 풀이. 그래서 잘 쓸어쳐야 될 것 같은 느낌? 이 단 그린의 아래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백스윙에서 힘만 좀 빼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덜 맞았어. 짧아. 남은 거리 삼십 정도.
셋! 우측 봤는데 조금 왼쪽 같습니다. 그러나 파세이브 가능한 거리. 저는 이렇게 노란 볼 잘 붙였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나이스.
좋아, 롤링 좋고 들어가자. 와! 나이스 버디! 버디야, 버디! 봐봐! <laughs> 야, 나이스 버디! 야, 이렇게 긴 거를 파세이브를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파.
아이, 다행, 다행. Three on one putt. 좋은 시작입니다. 예솔이 나이스 버디. 진짜 대박. <laughs> 완전 와, 엄청 롱 퍼트였는데, 아, 대단합니다. 진짜 잘 친다, 잘 쳐.
유진이가.
네, 남코스 이 번 홀 파파이브고요. 전장은 백, 삼백구십 정도 나오네요. 약간. 아우, 뽕샷. 너무 뽕샷입니다. <laughs> 찍혀맞네요. 이백십 미터 남았고요. 약간 좀 박혀 있어서 쉽지 않은데. 어우, 잘 쳤어요. 지금 중핀인데 사십 남은 걸로 보이거든요. 오른쪽이 살짝 있습니다. 있는데 슬라이스 바람도 있어서. 아, 너무 왼쪽입니다. 당겨졌나 봐요. 너무 왼쪽이네요. 멀게 three on이 되었어요. 내리막성에. 아, 완전 핀 하이로는 왔는데 너무 약해요. 감사합니다. 그냥 안전하게 파세이브 합니다. 아, 파쓰리 홀에 왔습니다. 지금 맞바람이 꽤나 세게 불고 있는데요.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네. 지금 거리는 구십 정도 나오고요. 저는 피칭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열렸어요. 이게 뭔가요? 야, 이런 미스를 내네요? 어, 어떻게 된 거죠? 야, 너무 상체가 열렸나요? Oh my god, 우측 벙커 들어갔어요.
샤. 어, 큰데 이거?
좋아. 잘 맞았지? 너무 커버렸어? 아, 일단 온! 너무나 짧은 거리인데 미스를 냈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지금 탈출하는 뭐 방향이나 장애물은 크게 없어 보이고, 네, 모래가 조금 굵긴 해요. 그렇지만 잘, 잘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우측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가야 돼! 아, 겨우 온이 됐어요. 그래도 탈출을 했으니까 다행! 감사 감사! 네, 정리 잘했고요. 오 점 오에서 육 미터. 어, 너무 약해. 우리 열렸잖아. 어디다 치니? <laughs> Oh my God. 아, 땡겨, 이렇게. 어, 우리 치다 마네, 약간. 지금 삼백 미터 파 사 홀이고요. 슬라이스 홀이라 저기 지붕 보이시나요? 지붕 보면 된다고 하네요. 뒷바람이 좀 있으니 믿고 쳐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지붕 방향으로는 잘 간 것 같습니다. 아, 백팔십오 정도 왔고요. 세컨도 지금 계속 뒷바람이 조금 있습니다. 좋아요. 방향 뒷바람만 좀 더. 조금 설 맞았는지 짧았습니다. 아쉽네요. 런닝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약간의 오르막 보고 사팔로 캐리 한 십 느낌으로 쳐볼게요. 아하, 덮여서 푸드덕 했죠? 약간 잡혔죠? 컨택이 깔끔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쓰리 온이에요. 아깝다.
아, 아쉽다.
네, 보기입니다. 아쉽습니다. 쓰리 온 투 펫이 돼버렸네요. 네, 이백칠십 정도 되는 파포입니다. 그렇게 후반 들어서 치고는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지금 맞바람도 좀 있고 저기 멀리 보이는 벙커 정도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험해. 아, 너무 왼쪽인가요? 또? 바람이 있어서 저는 하나 크게, 여기서는 지금 백십 정도 나오고요. 팔 번으로 어쨌든 왼쪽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확 잡아 당겼어요. 오른쪽이 무서워가지고. 하나, 둘, 셋, 다, 여섯, 일곱, 여덟. 한 이쯤까지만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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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No. 야, 내리막이 상당한데? 이거 막아볼까요? 약했어. 아, 또 더블이야. 해저드하고 쓰리온에 쓰리펫입니다. 아, 너무합니다. 지금 사백 미터에, 아, 파파이브에 왔습니다. 저기 갈색 라이트 방향으로 치면 된다고 하네요. 네. 전 티샷이 한 백팔십오 정도 온 것 같고요. 이백이십 가까이 남았네요. 그래서 저는 벙커 전까지 해도 다 쳐도 이백이기 때문에. 네, 좋은 방향입니다. 페어웨이 good! 네, 우드가 굉장히 잘 맞아서 잘 왔어요. 너무 다행이죠. 육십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오르막이 있고 약간 맞바람성이라 조금 왼쪽 보고 오십이 도로 컨트롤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뭐야, 너무 우측 갔는데요? 아하, 짧았어요. 오르막 펫을 남깁니다. 일단 이렇게 네, 쓰리 온을 했습니다. 셋! 아, 아쉽게 놓쳤습니다. 네, 파입니다. 으. 삼백이십 미터 파포입니다. 음, 저기 나무 가운데 보이는 나무 있죠? 나무 우측으로 해서 공략을 하겠습니다.
하체를 확! <laughs>
좋아요.
네! 잘 갔습니다. Good shot! 아주 좋아요. 예쁜 fade. Shot, good shot. 저는 백이십오 정도 나오네요. 우측이 안전해 보여요. 약간 왼발 내리막 라이. 오, 나빼던데요. 킥, 셋. 네, 조금 길었네요. 역시 칠 번 잡았더니. 저는 내리막이 있고요. 약간 왼쪽이라 조금 세워서 이런 느낌. 오, 죄송해요. 오, 크로스, 크로스. 아, 땡겨졌어. 안쪽만. 이, 보기입니다. 퍼팅 스트로크가 진짜 별로네요. 정타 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퍼팅이 많이 아쉽습니다. 계속해서 정타가 안 나고 너무 <laughs> 아쉬운데 연습을 하루만으로는 부족했나 봐요. 더 많이 해서 제 걸로 좀 만들어 오겠습니다. 아, 시그니처 파쓰리 홀에 왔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왼쪽에 이렇게 정자 같은 게 딱 있고, 아, 분수가 예쁘게 있습니다. 아, 그럼 너무 전경이 멋있네요. 백삼십, 백삼십이 다 나오고요. 백삼십에 오르막의 맞바람. 그래서 저는 육 번으로 공략을 합니다. 와, 확 덮였다. 너무 왼쪽인데?
나랑 같은 방향. 어? 나랑 같은데.
야, 길게 잡았는데 말리니까 엄청 많이 가버리네. 지금 좌에서 우로, 우로 흐르는 그린인데, 하, 단 아래 오른쪽에 꽂혀 있거든요.
어, 여기 약간 하트벙커, 하트벙커.
턱은 높지 않으니까 많이 눕히지는 않고. 오. 으! 잘 탈출은 했지만 이 단을 내려가지 못했습니다. 무서웠거든요. <laughs> 완전 단 아래에 꽂혀 있어가지고 저기만 태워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보고 한 사 미터.
가야 돼. 어, 나쁘지는 않았는데 조금 약해서 빨리 꺾였네요. 원은 땡그랑으로 막아볼 겁니다. 아, 이것도 약했어? 아, 정말. 또 약해서 빠져버렸습니다. 아, 삼백십 미터 파포입니다. 아, 진짜 오늘 왼쪽 가는 것만 조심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너무 잘 맞았어요? <laughs> 또 와샷인가요? 네. 남은 거리가 백삼십오에 앞바람이 센데요. 아, 잘 올라갔는데 제발 좀 더 가자, 제발. 아!
나이스.
와, 땡그랑 파가 <laughs> 처음인 것 같은데요, 거의 후반에. 아, 십팔 홀을 다 마치고 홀아웃을 합니다. 하, 완전 여름처럼 덥게 쳤네요. 그러나 크라운 컨디션 좋아요. 조경도 너무 예쁘고.